자, 오늘은 사월 삼일 제주 사삼. 자, 사삼을 표현할 단어가 지금 딱 정해지지가 않았습니다. 사삼 항쟁이라고 말하기에는 사월 삼일 하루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거의 한 일 년 동안 일어난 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제주 사삼이라고만 부르고 있는데 정확한 명칭을 좀 국민들이 더 와닿는 명칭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한준호 의원이 너무 멋있어. 야, 한준호 의원이 국회의원을 좀 하다가 경기도지사나 뭐 이쪽으로 한번 도전을 해야 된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앞으로 국회의원에서 바로 대통령이 되는 시대가 이제 좀 끝나야 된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결국 대통령이라는 자리는요, 나라 살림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예산을 어떻게 쓰는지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기도지사나 서울시장 이 정도 살림살이를 해봐야 이제 대통령으로 가는, 이재명 대표가 전형적인 지자체장부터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이걸 통해서 나라 살림을 해봤단 말이죠. 그게 핵심이거든요. 이번 윤석열의 내란 사태를 경험하면서 이제 민주주의의 시스템은 더 공고해질 거고, 이제 쿠데타라든지 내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시스템을 더 공고하게 만들 거고, 이제 앞으로 향후 대한민국 대통령은 행정력, 예, 살림살이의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해진다. 그동안에는 독재와 싸우고 군사 독재와 싸우고 이런 정치인들이 대통령을 해서 민주주의라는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게 더 중요했다면, 앞으로는 살림살이, 예산 관련된 경험, 이게 있어야 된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유심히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그 성동구청장인가요? 그분. 그분이 좀 임종석 계열이라서 좀 찜찜하긴 한데 살림살이 잘하는 걸로는 정평이 나 있단 말이에요. 그분이 이제 뭐 서울시장이나 또 도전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일 잘하는 사람을 좀 키우는 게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 어, 그래서 서울에 있는 구가요, 웬만한 시보다 큽니다. 웬만한 시보다 커요. 그래서 구청장을 너무너무 잘했기 때문에, 예, 정원오 구청장, 그분도 이제 좀 더 큰 지자체로 도전을 좀 해보는 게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이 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행정 경험이 있는 사람이 이제 대통령으로 도전하는 이런 대한민국 정치 문화가 좀 생기기를 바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준호가 나중에 대통령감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는 좀 한번 민주당의 미래로 좀 키우고 싶은. 사실 오세훈이 지금까지 먹히는 건 인물 하나 아닙니까? 예. 근데 인물로 따지면 한준호가 지금 원탑이란 말이야. 어? <laughs> 안 그렇습니까? 그냥 오세훈이 서울시장을 여러 번 했죠. 근데 시장할 때 잘한다는 소리를 듣질 못했잖아. 그러면 대통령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어, 나는 하, 이명박 대통령일 때 난 너무 괴로웠어. 탐욕스럽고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못생겨가지고 저게 무슨 대한민국 대통령이야. 쥐새끼처럼 생겨가지고 너무 속상한 거야. 다른 정상들하고 서 있으면 창피해가지고 진짜. 윤석열도 얼마나 창피했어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 밖에 나가면은 그래도 우리가 얼마나 보기 좋았냐고. 한준호가 딱 대통령이 된다고 생각하면 야, 이거 그림은 진짜 좋단 말이야. 개인적으로 한준호라는 정치인이 잘 커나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거 한번 갖고 와봤고요. 그리고 사삼 하면 이 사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추미애. 사삼 정부 기록 첫 발굴. 사삼 당시 군법회의 회부된 천육백오십 명 기록, 연루 민간인 활동상 재판 내용 다 공개한 게 추미애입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이 당시에 민주당 국민회의 뭐 이런 이름이었는데 주변에서 다 하지 말라고 말렸어요. 왜냐? 색깔론 공격당한다. 왜 사삼을 뒤엎으려고 하느냐. 다 말리는데 추미애는 뭔 소리냐? 어? 이 젊은 정치인이 딱 사삼 정부 기록을 오픈해버립니다. 이 용기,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추미애가. 이게 대단한 겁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제주 사삼 사건의 진상과 역사적 성격을 규명하는데 중요한 근거 자료일 뿐 아니라 사망 일자와 활동 내역을 밝히는 데도 중요 참고 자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우, 뽀얗다, 뽀얘. 아, 추미애도 대통령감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긴 하거든요. 이 용기, 이때 당시에 사삼이 결국 빨갱이들이 어, 폭동을 일으켜서 이렇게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제주도 사람들은 그게 너무 억울하고. 근데 민주당 쪽에서 이걸 용기 있게 건드린 사람이 추미애입니다. 주변에서 다 말렸어. 이때도 하지 마라. 네가 왜 이걸 하냐. 색깔론 공격당한다. 캬, 대단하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법무부 장관 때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사삼, 그래서 제주 명예시민, 우리는 사삼 하면은 추미애를 기억해야 된다. 이재명 대표 사삼 이제 추모식 참석을 했죠. 보면 또 방탄조끼를 입고 있습니다. 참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데. 사삼 단재 못해 비상계엄까지 공소시효 배제법 재발의, 이 내용이 진짜 좋아요. 자, 이재명 대표가 국가폭력범죄에 대한 공소시효를 배제하는 법을 재발의해서 통과시키도록 하겠다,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칠십칠 주년 사삼 희생자 추념식에 참석을 해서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 법을 거부했다. 국가폭력범죄에 대한 공소시효 배제는 반드시 필요하다. 꽃이 피는 시기이긴 하지만 사삼은 언제나 슬픈 날이다. 대한민국 정부 최초의 계엄령으로 제주도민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약 삼만 명이 아무런 잘못도 저지르지 않은 채, 영문도 모른 채 국민이 맡긴 총칼에 의해 죽어갔다. 제주 사삼 계엄에 의한 국민 학살이 결국 단죄되지 못했고, 그 때문에 다시 천구백팔십 년 오월 계엄령에 의한 국민 학살이 이어졌다. 그에 대한 책임 역시 완벽하게 묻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다시 계엄에 의한 군정을 꿈꾸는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졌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고 더 나은 삶을 살게 해달라고 세금 내고 권력을 맡겼더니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을 살해하려는 엄청난 계획을 세울 수 있느냐? 모두 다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 충분한 진상과 책임 규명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국가폭력은 다시는 대한민국 역사에서 재발해선 안 된다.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국가폭력 범죄에 대해선 반드시 책임을 묻는다는 법이 필요하다. 독일! 독일 보세요. 나치에 부역한 구십 먹은, 구십 넘은 영감님, 할머니 처벌해버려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문지기 같은 사람조차도 처벌해버립니다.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역사를 바로 세울 수 있는 나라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국가폭력 범죄를 저지른 자에 대한 책임이 면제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해야 한다. 내란 동조 세력 국민의힘에 의해 거부된다면 그 후에라도 반드시 재발의해서 통과시키도록 하겠다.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민주당 주도로 반인권적 국가범죄의 시효 등에 관한 특례법이 국회를 통과했거든요. 이거는 반인권적 국가범죄를 새롭게 규정을 하고요. 이에 대한 형사처벌 공소시효를 배제하거나 손해배상 청구권 소멸 시효 적용을 제한하는 것이 골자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최상목이 거부권 행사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검사, 경찰, 수사관 등이 사건을 조작할 목적 등으로 증거를 위조, 은폐하거나 위력을 통해 특정 증언을 강요하는 행위는 반인권적 국가범죄로 규정했어요. 새로운 규정에 이게 들어간 겁니다. 검사, 경찰, 수사관, 한명숙, 조국, 정경심 교수, 이재명 대표, 김혜경 여사 이런 것들 반인권적 국가범죄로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인신구속을 담당하는 공무원이나 군 지휘관 등이 폭행, 가혹행위로 타인을 다치거나 숨지게 하는 행위 등도 반인권적 국가범죄에 포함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검찰이나 경찰이나 정치적인 이익으로 누군가를 몰고 가고 괴롭히고 이재명 대표를 괴롭히듯이 한 것들이 공소시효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 통과시켜야죠. 확실한 의지를 보여줬으니까 민주당이 집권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되고 나면 이거 통과시켜서 여유를 갖고 윤석열이 수사했던 모든 것들 다 털어볼 수 있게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사삼 관련돼서도 전부 다 찾아서 부관참시 시키겠다는 거고요. 윤석열도 끝까지 털겠다는 겁니다. 한동훈도 자유로울 수 없겠죠. 엄희준이라든지 이런 검사들 있죠. 이복현 지금 정치하려고 깝죽깝죽거리는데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이 사월 삼일 제주 사삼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삼 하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면 진짜 거의 한 일 년에 걸친 기간 동안에 아무 죄 없는 제주의 사람들이 빨갱이로 몰려서 그냥 죽어요. 그리고 서북청년단이라는 깡패 같은 놈들이 빨갱이 척결을 외치면서 사람들을 막 죽입니다. 너 빨갱이구나. 그러면 모든 게 다 통용되던 그런 시간이었어요. 만약에 이번 계엄이 성공을 했잖아요. 그러면 극우 유튜버들 있죠. 안정권이라든지 신남성연대, 배인규라든지 이런 애들이 서북청년단 완장차고요. 민주시민들 시위하는 데 찾아가서 폭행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 겁니다. 경찰은 모른 척하고요. 그런 나라가 될 뻔했어요. 계엄이 성공했다면 말이죠. 이재명 대표의 이런 역사의식 너무나 칭찬하고 싶고, 국가의 권력을 활용한 폭력은요, 단죄해야죠. 무조건. 공소시효가 웬 말입니까? 자, 사월 삼일 오늘 기억하겠습니다. 역사를 제대로 가르치는 나라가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